아, 제가 음악 방송이 처음이다 보니까 어, 저도 포지션이 어떻게 해야 될지.
네네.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만들어 나가면 됩니다.
예, 지금 이제 아, 자아가 너무 지금 힘드네요.
네, 만들어 나가면 됩니다.
나는 유재석인데 자꾸 유산슬이라고 하고 음악 얘기를 하라고 그러니까 제가 너무 힘들어요.
네네. 아, 네. 항상 음악 생각만 하는 유산슬 씨 모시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아, 제가 음악 생각을 항상 하는 건 아니고요.
아, 그래. 포장, 포장, 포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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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페퍼톤스 이장원입니다. 여기는 여섯 시 오 분 전 NAVER NOW고요. 오늘 공개되는 신곡을 가장 먼저 <laughs> 들을 수 있는 곳입니다. 네, 오늘 어머, 새로운 분이 나와 계신데요. 리듬에 목마른 <laughs> 트로트계의 샛별입니다. 잠시 후 여섯 시에 데뷔 싱글 발매를 앞둔 신인, 신인 트로트 가수 유산슬 씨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신인 트롯 가수 유산슬입니다. 이게 또 마이크를 이렇게 붙이고 얘기하라 그래가지고.
네네네, 네, 그게 여기의 바이브입니다.
예. 아, 예, 예, 예.
네네, 딱 붙여서 하셔야 돼요. 네.
근데 이게 입이 좀 입술이 좀 삐뚤어져도 괜찮습니까? 이게 발음이.
아, 그 경력이 좀 쌓이시면 괜찮아지실 거예요.
아, 예, 예. 아직은 제가 처음이라.
네. 네네. 아, 저희가 지금 시간이 사실 별로 없어요.
아, 예.
네, 저희가 여섯 시 오 분 전이라는 프로그램이고요. 오 분 전에 만나서 그 누구보다 빨리 음원을 들려드리는 게 저희의 사명이에요.
아, 이게 여섯 시에 이게 이제 공개가 되기 때문에 오 분 전에 하는 거죠? 아, 예.
네네네, 네네, 네네. 그래서 일단 노래부터 들을게요.
바로요?
네.
아, 예.
듣고 와서 말씀 나누겠습니다. 음원 최초 공개입니다. 유산슬 씨의 새 앨범, 첫 앨범 타이틀곡 합정역 오 번 출구 여섯 시 오 분 전에서 가장 먼저 들려드리겠습니다.
아, 내가 현타가 넘어온다. 내가 아무리, 야, 내가 현타가 넘어와. 아, 되게 편하긴 한데 아는 사람 만나니까 조금 더 창피하네.
나는 너무 이상해요. 너는 망원 한정거장 촌에 내려.
아,
신인 가수, <laughs> 신인, 신인 트로트 가수 유산, 죄송합니다.
예. 유산슬입니다. 유산슬.
네, 어, 신인들이 쉽게 여기로 잘 못 오세요.
아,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이런 저 진짜 영광스러운 자리에 이렇게 함께 불러주셔서 진짜 감사드립니다.
네네.
<laughs> 제가 그 음악적인 이런 그 방송은 처음 나와봐가지고 어떤 토크를 좀 해드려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네. 네, 저도 이렇게 신인은 처음이어가지고 저 어떻게 받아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예, 예. 아, 그러니까 지금 이제 가수로는 신인인데 이게 좀 보시는 눈은 저를 유재석으로 좀 보고 계셔가지고 저도 좀 어떻게 지금 토크를 해야 될지 잘 모르.
네. 그러니까 지금 좀, 어, 음악 얘기로 이제 본격적으로 넘어갈게요. <laughs> 잘 준비가 되셨죠?
아, 제가 음악 얘기를 뭐 할 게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아니, 저희 음악 얘기 아니면 저 할 얘기가 없어요.
아, 예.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제가 한 번도 태어나서 음악 얘기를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러니까요.
정말 수없이 많은 토크를 해봤지만, 예, 예.
<laughs> 음악에 대한 그런 촉을 어, 항상 탁 날카롭게 세우시고 그리고 거기에서 합정의 오 번 출구가 나왔군요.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겁먹으신 것 같은데요.
아니 그 촉을 세운 것까지는 아닌데 촉을 세웠다고 그러셔가지고.
네, 아, 그냥, 네네, 아, 그냥, 그냥 포장, 포장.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항상 음악 생각만 하는 유산슬 씨 모시고 있습니다.
예.
<laughs>
<laughs> 아, 제가 음악 생각을 항상 하는 건 아니고요.
아, 그래, 포장, 포장, 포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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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아, 합정의 오 번 출구에 이어서.
예, 예.
<laughs> 네, 어, 네네.
아, 제가 음악 방송이 처음이다 보니까 아, 저도 포지션이 어떻게 해야 될지, 예, 지금 이제 어, 자아가 너무 지금 힘드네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만들어 나가면 됩니다. 네, 만들어 나가면 됩니다.
나는 유재석인데 자꾸 유산슬이라고 하고 음악 얘기를 하라고 그러니까 제가 너무 힘들어요.
네네. 아, 네. 포지션은 게스트시고요.
예, 예.
그리고 네, 신분은 신인이시고요.
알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더블 타이틀곡이 또 있네요.
예.
네.
아, 어떻게 좀 그 하다 보니까 한 곡이 더 탄생을 했습니다. 아, 이것도 아주 그 굉장히 예, 김이나 작사가님하고 아, 우리 그 조용수 씨가 예.
네, 어, 네네. 김이나 씨와 조영수 씨 또 대단하네요.
예. 김이나 작사가님이 제가 우연히 이제 그 트롯 가사도 혹시 쓸 수 있느냐?
어, 여섯 시 오 분 전이고요. 저희가 지금 시간이 사실 별로 없어요. 네, 여기까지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오늘 저녁 여섯 시 오 분 전 이 NAVER 앱 하단에 예, 나우 로고가 있죠. 이 나우 로고 옆에 제 얼굴이 뜰 겁니다. 유산슬 예, 얼굴을 딱 눌러주시고 음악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놓칠까봐 걱정이 되시면 나우 프로그램 정보에 들어가셔서 빨간 종 버튼을 누르시면 알림 받는 중, 네, on air 전에 알림이 갑니다.